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우리가 상장사 주식을 분석할 때는 영업이익이 얼만큼 났나로 좋은 회사를 평가를 하죠.
지금 이 차도 이 기자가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타는 걸 보는데 지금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도로의 상황에서 완벽하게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스푼라디오라는 그 모바일 앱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 스푼라디오 최혁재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가 흔히 말하는 Z세대를 타겟팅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에 AI를 탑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형성하는 것이 블록체인 방식으로 시민들의 의사를 모집할 수도 있고요. 그게 프로토콜이 되면 그게 룰이 되는 건가요?
하면서 인간이 만들어지고 더 초월적으로 협력하기 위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대한 빅데이터가 쌓이고 그 빅데이터를 장악하는 플랫폼을 중심으로 해서 자율주행차가 가기 때문에
해외 업체들 라임과 같은 조단위의 회사들이 지금 국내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제가 겪었던 사례고 거기 대표님들이 말씀하셨던 게 무능장치로 법적으로 분류가 돼 있어서 운전면허증을 등록을 해야 그 공유 킥보드를 운전을 할 수 있는데 한국 법 테두리상 라임이랑 해외 업체들은 운전면허 등록 프로세스가 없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라임이 외국 회사고 싱싱이 국내 회사고 관심 없고 면허증 등록하는 절차가 없는 라임을 쓰거든요. 근데 국내에 이런 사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도 뭐 국내 규제 때문에 그 프로세스를 다 밟고 합법적인 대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과 시간을 들여서 뭐 라이센스를 딴다든가 규제를 맞추고 있는데 그 사이에 해외 업체들은 법의 좀 사각지대, 회색지대에서 비즈니스를 한 다음에 시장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역차별 문제, 시장에서 좀 불평등하게 국내 기업들이 갖는 문제까지도 좀 같이 합쳐서 고민이 됐으면 합니다.
목숨을 걸고 싸우는 생존 다툼을 하는 이분들의 사회적 낙오가 안 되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래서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출마하셔요. <laughs>
우리 양영자 의원께서 이 세 분이 오시면 언제든지 무슨 법안이든 아마 발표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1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